안녕. Welcome to HeyBear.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? 마침 설 연휴도 껴서 본가 뒷산인 계족산 상승고도 450m 마셔주고 밑에 인도 평지 달려서 15km 달리기도 명절에 해봤네요. 원래 저는 트레일러닝이 본캐였습니다. 러닝붐이라고 뭐 road 대회, road 신발만 늘어나는 줄 아시는데 요즘에 올린 머렐 어질리티 피크 6 리뷰 영상도 그렇지만 하이킹 등산이 주류였던 머렐이 본격적으로 작년부터 국내 트레일러닝 시장에 뛰어듭니다. 올해도 코리아 50K 시리즈 2탄인 춘천 CC 대회 공식 스폰서가 머렐이죠. 신발 출시한 건 둘째치고 머렐 trail athlete 있는 거 처음 알았잖아. <laughs> 각 브랜드들이 공격적으로 athlete를 기용하고 있어요. 예전에 athlete 운용하는 브랜드가 국내 3개 정도뿐이었는데. 아, 그리고 더 큰 소식. 나이키 ACG 패션, 하이킹, 아웃도어를 아우르는 그 요즘으로 치면 뭐 고프코어 뭐 그런 잡지의 캠퍼들 패션으로 불릴만한 딱 그 정도 카테고리였는데 올해 2월부터 트레일러닝, 하이킹, 탐험에 집중하겠다고 발표하면서 기존 나이키 트레일 카테고리를 ACG에 흡수시키고 대규모 프로모션을 시작했습니다. 뭐 당장 나이키 홈페이지에 트레일러닝 카테고리로 새로 런칭된 All Conditions Gear, 즉 ACG 들어가 보면 울트라 플라이랑 라바 로프트 재킷 팔고 있죠. 나이키가 내부에 All Conditions Racing Department ACRD, 통칭 엘리트 trail runner roster를 만들어서 프로토타입 테스트의 핵심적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이게 더 눈에 띄는 이유는 한국 선수들도 ACRD 공식 roster에 포함되었다는 겁니다. 기존 호카 athlete였던 고민철 선수, 기존 살로몬 athlete였던 강현지 선수가 ACRD, 즉 나이키 ACG athlete로 올해부터 영입되었거든요. 총 6명의 ACRD가 신규 선발되었는데 한국인은 저 2명이고 나머지는 미국 둘, 일본 둘입니다. 그리고 제가 놀랐던 또 하나의 소식. 세계적인 트레일러닝 브랜드인 살로몬이 주관 후원하는 GTWS Golden Trail World Series, 특이하게 전 세계를 돌아가며 대회를 여는데 한국에서도 총 3번의 GTWS를 열어서 가장 많은 포인트를 얻은 상위 랭커 2명씩 GTWS Grand Final에 국가대표로 출전이 가능한데 2026년 Grand Final에 열리는 곳이 바로 대한민국 전북 무주 덕유산 국립공원입니다. <laughs> 와, <laughs> 이건 한국을 소비 시장이 아니라 무대로 봤다는 것. 사실 우리가 소비하는 뭐 러닝이든 트레일러닝 제품은 그냥 해외 브랜드 거 우리가 돈 내고 사고, 국내 대회의 수준 낮음을 개탄하며 해외 대회를 동경하고 해외 엘리트 러너의 격이 다름을 인터넷을 통해 느꼈을 뿐인데 GTWS Grand Final이 열린다는 건 한국도 trail에서 글로벌 흐름에 들어간다는 메시지로 보이네요.
유럽 중심으로만 들어가던 트레일 무대가 최근 몇 년 사이 아시아 확장 전략에 쓰는 것도 사실입니다. 이미 중국, 일본, 홍콩은 트레일러닝 시장이 팽창한 지 오래죠. 재밌네요. 코로나 이전만 해도 트레일러닝은 정말 마이너를 위한 스포츠였는데, 저도 창고에 처박아뒀던 트레일러닝이란 총을 다시 꺼내 녹을 닦아야겠죠? 5년 전에 매일 달리던 이름도 없는 동네 뒷산, <laughs> 저는 시크릿 코스라고 명명했던 산에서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며 1000m 상승고도 만들기 훈련을 시작합니다. 평일 퇴근하고 트레일러닝은 쉽지가 않습니다. 아니, 말 그대로 산을 가야 하는데 상승고도 1000m 넘는 산을 가려면 최소한 왕복 1시간 30분 이상 운전을 해야 하는데, 저는 약 2시간 미만으로 상승고도 1000m를 집 근처에서 만드는 것도 시간이 모자란 바쁜 현대인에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여기에 원칙이 필요합니다. 오르막에서도 절대 걷지 않기. Don't walk. 이게 사람 환장하게 합니다. 훈련 시작하고 3분도 안 돼서 호흡이 벅차고 다리알이 터지는 기분. 아니, 산에서 전력 질주하는 얘기가 아닙니다. 걷지만 말라 이겁니다. 경사도에 따라 오르막 속도를 달리면서 조절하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됩니다. 빨리 달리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. 이후 남은 거리를 안정적으로 달릴 정도의 부하를 유지하면서 달리는 것, 이게 산에서 이 트레일러닝을 가장 단시간 안에 골이라는 방법입니다. 내리막에선 텐션 낮추기, 무릎 부상 예방. 저도 내리막에서는 오히려 속도 낮추고 내려옵니다. 무릎과 발목에 가해지는 데미지가 상상 초월이거든. 사실 스피드 훈련은 이럴 때 말고 트랙이나 인터벌이나 지속주 할 때 체계적으로 하면 되지, 굳이 내리막에서 훈련 때 무리하지 맙시다. 내리막에서 목숨 걸고 달리는 건 대회 때나 하는 겁니다. 지금 제가 한 말대로 동네 뒷산 언덕 왔다 갔다만 하셔도 정말 고강도의 훈련을 하신 겁니다.
아, 좋다.
전 특별히 어디 무슨 정상을 찍는다든지 거창한 훈련을 안 했는데도 메이저급은 아니더라도 지방 트레일러닝 대회 입상권 진입은 충분히 많이 했습니다. 제가 즐겨 달리는 뒷산 정상을 한 5번 왔다 갔다 하면 대략 4.5km에 상승고도 350m 40분이 소모됩니다. 그런데 이번에 좀 더 집중해서 거리를 늘리고 1시간 56분 슬슬 터질 듯한 둔근과 햄스트링이 느껴지는 순간, 가민 화면에 실시간으로 표시된 상승고도가 1000m를 찍는 순간 멈췄네요.
아이고, 상승고도 1000m 먹기 완료. 빡세다, 빡세.
일주일에 두 번만 해줘도 훈련 효과는 진짜 제 기준으로 끝내줄 듯. 물론 일반인 분들은 오르막도 걷지 않는다는 조건하에서 상승고도 400만 찍어도 충분합니다. 사실 요 근래 몇 년간 제가 트레일 훈련을 안 해서 언덕 공략 속도가 상당히 떨어졌는데 이제 올려봐야죠. 한동안 로드에서만 <laughs> 너무 놀았어. 설 연휴도 끝나고 다들 일상으로 돌아간 지금 겨울 길었죠? 다음 주는 2월 말입니다. 곧 3월이에요. 따뜻해져라 얍!